안녕하세요. 온필라테스 유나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오다리 교정 운동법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다리 오다리 많이 들어보셨죠? 오다리, 휜다리, 다리가 우리 항아리처럼 휘었다고 얘기하죠. 네, 그래서 오다리를 일단은 이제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두 다리 일단 모으시면 되세요. 모아서 간단하게 내 무릎 사이가 벌어지는지 안 벌어지는지, 많이 벌어질수록 오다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리가 굽게 되면 우리가 워너비하는 일자 다리, 늘씬한 다리가 될 수 있고요. 오다리가 왜 이렇게 휘어지는지부터 먼저 알아볼 텐데요. 무릎 사이가 벌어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오다리는 여기 고관절이라는 우리 뼈가 있는데 허벅지 뼈가 이 뼈가 안으로 돌아가게 돼요. 고관절 내회전이라고 된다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여기 고관절이 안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오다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일자 다리를 볼 수 있는 방법, 오다리 운동 할 수 있는 방법 체크하시면 다시 다리는 두 다리를 주먹 두 개 넓이 벌려보시고요. 이때 내 무릎뼈가 정면을 보시면 정상 다리라 보실 수 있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고관절이라는 허벅지뼈가 안으로 돌아가게 되면 내 무릎뼈가 정면이 아니고 안쪽으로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약간 이렇게 안으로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종아리도 휘게 되고 다리가 점점 점점 항아리처럼 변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운동을 이제 들어갈 거고요. 첫 번째 운동 들어갈 거예요. 일단은 두 다리를 먼저 붙일 겁니다. 붙이셔서 손은 살짝 골반 옆에 놔둬놓으시고요. 무릎뼈가 벌어지기 때문에 약간 붙여주세요. 붙이게 되면 우리 허벅지 안쪽의 근육이 써지고요. 이 안쪽 근육을 강화시킬 거예요. 네. 자, 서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접어주시고요. 자, 접었다가 그대로 일어나시는 게 간단한 운동이고요. 자, 내려갈 때 무릎 사이가 벌어지거나 그리고 내려갈 때 자, 엉덩이 힙이 빠지거나 하지 않게끔 하시고, 자, 허리를 꼿꼿하게 내려가 세우시고 내려갔다가 그대로 무릎을 붙이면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자, 허벅지 안쪽 운동 들어갈 거고요. 자, 두 다리 붙여주시고 손은 골반에 놔둬놓고, 자, 코로 마시면서 내려가셨다가 내쉴 때에는 일어나시면 됩니다. 하나, 마시고 앉아주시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키가 작아진다는 느낌으로 셋, 마시고요. 넷, 마시고 다섯, 후. 네. 자, 옆에서 볼게요. 다시 들어갈게요. 두 다리 붙여 놓은 상태에서 손은 다시 골반에. 자, 키가 작아진다는 느낌으로 가시고 엉덩이 빠져지지 않도록 오리 엉덩이 만지지 마시고, 자, 내쉴 때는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척추가 늘어진다는 느낌으로 허벅지 안에 힘 들어오는지 자, 느껴주시고요. 갑니다. 마시고 다섯 번, 내쉬고 하나, 다시 마시고 둘, 마시고 셋, 후. 마시고 내려가시고 넷, 마시고 다섯. 정면으로 들어오시고요. 자, 첫 번째는 안쪽 근육 들어갔고요. 두 번째는 자, 동작은 똑같이 손은 골반에 놔둬놓으시고, 자, 무릎을 접었을 때 이때 무릎 사이를 좀 벌려주세요. 벌리셔가지고요. 자, 근데 고관절 뼈가 여기 허벅지 뼈가 자, 바깥으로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고관절 외회전근이란 걸 쓸 거고요. 그러면 엉덩이 대에 힘이 들어오세요. 자, 힘을 툭 풀면요, 무릎뼈가 안으로 다시 들어오세요. 앉아주실 때 무릎을 벌렸다가 고관절 뼈, 여기 허벅지 뼈를 바깥으로 돌린다는 느낌으로 엉덩이 힘을 쓰시고요. 힘 푸시면 다시 어, 허벅지 뼈가 들어오세요. 자, 엉덩이 두 번째에는 근육을 사용합니다. 자, 이때도 키가 작아진다는 느낌인데 엉덩이 뒤로 빠져지지 않게끔 주의하시고요. 갑니다. 자, 앉으실 때는 코로 숨을 마시고 무릎 벌리고 내쉴 때는 엉덩이 힘을 쪼아주듯이 후 일어나시면 되세요. 풀고 다시 내려가시고 둘 풀어주시고 다시 내려가시고 셋 풀어주시고 다시 내려가시고 넷 풀어주시고 다시 내려가시고 벌렸다가 여기 허벅지뼈를 돌려주듯이 후 엉덩이 풀어주시고 옆쪽 볼게요. 다시. 자, 두 다리 붙여주시고, 자, 어깨 힘 빼시고, 자, 다시 갑니다. 자, 앉아주시고 무릎 바깥으로 돌려주고 엉덩이 힘 주어주시면서 일어나시면 옆쪽으로 봤을 때 엉덩이 밑에와 허벅지 사이 선 보이시죠? 엉덩이 힘을 꽉 주셔 이 선이 많이 많이 줄수록 힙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세요. 풀어주시고 다시 내려가시고 둘 풀어주시고 다시 내려가시고 셋 풀어주시고 다시 내려가시고 넷 후. 땅땅한지 주름이 많이 지는지 풀어주시고 다시 내려갔다가 다섯 풀어주시고. 자, 일단 오다리 운동을 두 가지로 맞춰 해봤고요. 첫 번째는 허벅지 안쪽 근육을 사용하라. 두 번째는 내 엉덩이의 힘을 더 사용하라. 그래서 안쪽과 엉덩이 힘을 많이 기르셔가지고 자, 섰을 때 내 무릎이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두 다리를 모았을 때 무릎이 벌어지지 않도록 다리 항상 체크하시면서 이 운동은 일 단계에서는 열 번에 총 삼 세트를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 운동을 하시고 난 상태에서 이 단계에서는 똑같이 자, 열 번 하셔서 삼 세트 하시면 되세요. 일단은 매일매일 실천하셔야지 내 다리가 일자 다리, 원허리 다리, 늘씬한 다리가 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항상 댓글 남겨주시고요. 운동이 좋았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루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세요.